안녕하세요. 오늘 이천이십오년 시월 이십오일 토요일입니다. 함께 보실 말씀은 역대하 삼십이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 이제 히스기야가 통치를 끝내고 죽는 장면이 오늘 기록되는데요. 이 이야기는 역대하에서는 매우 짧게 기록되어지지만 열왕기하를 보면 길게 기록되어지기 때문에 언제 한번 열왕기하를 또 펴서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이십사 절에 보면 그 무렵에 히스기야가 병이 들어 거의 죽게 되었는데 히스기야가 주님께 기도하니 주님께서 그에게 응답하시고 회복될 것이라고 하는 징조를 보여주셨다. 이제 히스기야가 병에 걸려서 거의 죽게 된 상황 속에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회복될 것에 대한 징조를 보여주시죠. 아직 회복을 시키지 않으시고 징조를 보여주세요. 그런데 이십오 절에 그러나 히스기야가 교만한 마음으로 받은 바 은혜에 감사하지 않으므로 하나님의 진노가 히스기야와 유다 백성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내렸다. 징조만 봤을 뿐인데 히스기야가 교만하여져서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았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벌이 히스기야에게 임하자 다시 이십육 절에 드디어 히스기야가 교만하였던 자신을 뉘우치고 예루살렘 주민도 함께 뉘우쳤으므로 주님께서는 히스기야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그들을 벌하지 않으셨다라고 기록합니다. 다시 히스기야가 깨닫는 거죠. 아, 하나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하나님께 회개합니다. 그러자 결국에 다시 하나님이 히스기야를 벌하지 않으시고 그를 회복시키시는 장면이 등장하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계시다는 사실을 종종 잃어버리고 잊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정말 살아계신가? 아, 나와 함께 하시는가? 왜 나에게 증거를 보여주시지 않는가? 왜 나의 문제를 이렇게 빨리 해결해 주시지 않는가에 대해서 우리는 불평과 불만을 할 때가 있지요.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분명히 일하고 계시고 우리를 위해서 가장 좋은 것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믿음으로 흔들리지 않고 그 믿음을 잃지 않고 끝까지 그 하나님을 쫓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당신의 때에 당신의 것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아, 교만한 마음, 혹은 믿음을 잃는 태도가 아니라 끝까지 신뢰함으로써 아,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하나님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너무나 연약하고 부족하여서 하나님을 잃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왜 내 뜻대로 되지 않지? 왜 내 계획대로 되지 않지? 라고 의구심을 가지며 하나님께 투정할 때가 있습니다. 주님, 그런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 다시 믿는 믿음으로 걸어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